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게 죽이는 스킬도 있어요. 이런 것 떴을 때는 일부러 죽이는 스킬도 있습니다. 어떻게 죽이냐? 제 리처드가 이 정도니까 죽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죽여봅시다. 리처드를. 리처드를 왜 죽여 갑자기 하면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깜짝 놀랄 전술입니다. 이게 부활이니까 그냥 이걸로 죽여주세요. 오케이. 이것까지 있으니까 그냥 죽여주시면 됩니다. 지금 피 회복까지 나왔죠. 무조건 좋은 상황. 제가 죽여서 얘를 살리고 피를 먹고 또 때리면, 이럴 때 꼼수, 여러분들께 몰래 알려드리는 꼼수, 이렇게 때려주고 얘로 에너지 채워주면 개꿀띠. 치료 두 개네요. 자, 치료가 많이 나오면 어떻게 한다? 자, 리처드 빼고 다 뺀다. 치료가 많으면 이러셔도 됩니다. 죽어? 죽어도 상관없어요. 죽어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성물로 이거 저 하나 구해놓고 왔기 때문에 절대 상관없어요. 자, 이길까요? 질까요? 체력 회복을 한번 해놓고 공격하겠습니다. 혼자. 죽었네요. 근데 에너지 많이 깎아놨죠. 자, 이걸로 하고 다시 에너지를 또 채워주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쿠쿠 구독자 여러분들, 닭입니다. 제가 황금나라 20스테이지까지 깼어요. 어렵지 않게 깼습니다. 이 여러분들에게 팁을 드리려고 굉장히 열심히 깼습니다. 그리고 20스테이지까지 다 깨고 드디어 여러분들께 리뷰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어떤 꿀팁들이 숨겨져 있을까요? 어떤 축복을 선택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은 축복을 선택하는데 우선순위가 있어요. 첫 번째, 제가 제일 중요하게 꼽는 게 관대한 전술, 이겁니다. 이거 뜨면 바로 해주세요. 다른 거 선택하지 마시고. 이 관대한 전술이 나온 이후부터 게임이 굉장히 쉬워졌어요. 이 관대한 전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솔직히 나머지는 뭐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그냥 자기가 좀 좋다 싶으신 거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좋은 걸 꼽자면 이런 통솔 부대가 전투 중 받는 치료 효과 20% 증가합니다. 적군 부대 처치 시 처치한 부대가 500개수의 경상 유닛을 회복합니다. 이 생명의 축복, 영원의 사랑, 이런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알아둘 게 선두열과 후미열이 있어요. 이렇게 게임을 시작하면 세로로 두 줄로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앞에 있는 게 선두열, 뒤에 있는 게 후미열입니다. 이거 잘 알아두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 관대한 전술이 선두열 부대 병력이 30초마다 1% 회복이 됩니다. 이니까 앞에 선두열 부대로 세워주셔야 됩니다, 부대들을. 그리고 이 스탯 뻥튀기, 이런 선두열 부대 공격력 30% 증가, 이런 게 더 좋아요. 그러니까 버프를 받는 것도 관대한 전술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선두열 부대로 몰아가시는 게 좋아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두 가지로 나뉘어요. 그러니까 선두열 부대로 하시는 게 더 좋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이 초록색 부대들은 관대한 전술 같은 게 있으면 피가 다시 차요. 그러니까 유지력이 굉장히 좋은 거죠.
자, 제 아이디는 아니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디까지 깨놓으셨을까요? 일단 축복부터 볼게요. 여러분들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제 아이디 아닌데 대신 깨주는 겁니다. 자, 제가 깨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리처드 스키피오 좋아하기 때문에 리처드 스키피오로 22만. 짜잔. 알렉손 조금 아쉽다. 뭔가 부대가 아쉬운데? 로하 이성계? 로하 이성계. 이성계를 사용하자. 로하 이성계. 화랑 기사. 가자. 어차피 근데 다 상관없어요. 그것만 나오면 됩니다. 자, 초반은 막 다 까줘요. 자, 이런 거 나오면 개꿀. 개꿀이죠, 초반부터. 자, 여러분들이라면 뭐부터 잡을 거예요? 전 이거부터 잡겠습니다. 다른 것부터 잡아도 좋긴 한데 전 이거부터 잡겠습니다. 제가 기마가 없어서 헤르만을 잘 못 잡는 게 조금 아쉽지만, 기마가 없어서 헤르만을 못 잡는 게 조금 아쉽지만, 오케이! 이 게임 끝났다. 관대한 전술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거 나오면 끝입니다, 여러분들. 자, 게임 이겼어요, 이거. 여러분들 이미 게임은 끝났어요. 자, 캐리해 볼까요? 다 까. 축복을 보면 선두열 부대죠. 선두열 부대가, 자, 벌써 에너지 차는 거 보이시죠? 리처드 에너지 벌써 찼습니다. 자, 리처드가 벌써 에너지가 찼어요. 자, 이럴 때 꼼수, 여러분들께 몰래 알려드리는 꼼수, 이렇게 때려주고 얘로 에너지 채워주면 개꿀띠 인정. 꼼수. 저는 리처드 스키피오를 굉장히 좋아해요. 왜, why? 이런 게 반격딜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스키피오 각성하면 반격딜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합니다. 당연히 이런 게 좋겠죠. 당연한 걸 당연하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은 뭐부터 잡을 거예요? 저는 얘부터 잡겠습니다. 왜냐면 이 전설 아이템의 그 보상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런 것부터 잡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잡아주세요. 자, 선두열 부대 방어력 30% 증가, 즉시 피해 1회 입힙니다. 아, 고민된다. 아, 방어력 30%냐 이거냐. 저는 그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런 거 나왔을 때 꿀팁 하나 아까 알려드렸죠? 다 빼고, 뭐 죽으면 어쩔 수 없는데 절대 안 죽어요. 굉장히 세요. 리처드 스키피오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쓰세요. 전 이거 뽑겠습니다. 저는 탱커 덕후기 때문에. 자, 전투 스킵. 그냥 안 죽죠. 거의 뭐 리처드 스키피오 이렇게 쓰면 정말 좋아요. 아주 좋아. 최고야. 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좋았어. 그런 거 안 까주는 사람이 종종 있거든요. 여러분들 꼭 까주세요. 이번 판은 굉장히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아서 매우 기분이 좋아요. 좋아 좋아. 자, 뭘까요? 여러분들 이거 선택하겠어요? 이거 선택하겠어요? 이거는 6단계 넘어가기 때문에 방패포위 하겠습니다. 선두열 부대. 하지만 백전불패. 오케이? 방어력 3% 증가, 6회 중첩. 초반에 나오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거 꼭 사주세요. 이 정도면 됩니다. 아하이, 좀 아쉬워. 아, 얘가 에너지가 더 적으니까 얘부터 뚜시 해줍니다. 가자. 백전불패 이런 거 나오면 저는 에너지 채울 일만 남았어요, 나중에는. 오케이, 개꿀띠. 전 LC도 좋아하거든요. 어?
아, 고민되네. 한번 해볼까? 이걸 죽이는 것도 굉장한 스킬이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제가 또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게 죽이는 스킬도 있어요. 이런 것 떴을 때는 일부러 죽이는 스킬도 있습니다. 어떻게 죽이냐? 제 리처드가 이 정도니까 죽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죽여봅시다, 리처드를. 리처드를 왜 죽여 갑자기 하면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깜짝 놀랄 전술입니다. 이게 부활이니까 그냥 이걸로 죽여주세요. 오케이. 이것까지 있으니까 그냥 죽여주시면 됩니다. 지금 피 회복까지 나왔죠. 무조건 좋은 상황. 제가 지금 보병 유닛이 많으니까 보병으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죽어주면 진짜 thank you예요. 죽겠네요. 보이시죠? 이겼어! 뭐야? <laughs> 아, 개쎄네 리처드. 이게 말이 돼? 이겼어 그냥. 아, 어이가 없네 진짜. 어차피 피 거의 꽉 차니까 상관이 없던 건데 이거를 죽여서 얘를 살리고 피를 먹고 또 때리면 엄청 좋아요. 제가 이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스테이지가 낮기 때문에 이거 하나 못 열었다. 아, 참. 여튼 스테이지가 좀 낮아가지고 이런 일이 발생해버렸네요. 아주 재밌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이 컨텐츠 정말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정말 재밌습니다. 500 좋아요. 이거 에너지 차는 거 보이시죠? 이제 시작이에요. 이런 식으로 나중에 이제 슬슬 에너지 찰 거예요. 보이시죠? 이미 게임 끝났어요, 여러분들. 이제 에너지가 차요. 이 초록 부대들한테는 에너지가 차기 때문에 이미 게임은 끝났어요. 어렵지 않습니다. 이미 이 초록색들한테는 이제 에너지가 차요. 그래서 선두열, 제가 지금 앞에 선두열을 세운 게 이게 선두열이에요. 오케이. 원기의 약, 영혼의 사랑. 자, 뭘 선택할까? 저 솔직히 영혼의 사랑 선택하고 싶거든요. 하지만 원기의 약 선택하겠습니다. 근데 고정 화살을 딱히 가져갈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다 때려잡을 거기 때문에. 오케이, 이런 거 괜찮죠? 원기의 약 나와주면 고맙죠. 치료 두 개네요. 자, 치료가 많이 나오면 어떻게 한다? 자, 리처드 빼고 다 뺀다. 치료가 많으면 이러셔도 됩니다. 죽어? 죽어도 상관없어요. 죽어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성물로 이거 저 하나 구해놓고 왔기 때문에 절대 상관없어요. 자, 이길까요? 질까요? 체력 회복을 한번 해놓고 공격하겠습니다. 혼자. 죽었네요. 근데 에너지 많이 깎아놨죠? 자, 이걸로 하고 다시 에너지를 또 채워주겠습니다. 이러면 되죠? 에너지 많이 깎은 걸로 만족을 해야 돼요. 어차피 이겨요, 이젠. 에너지 채우면서 이기죠, 이제. 자, 이거는 필요 없어요. 영혼의 사랑. 아까 가지고 싶었었는데 지금 나오네요. 좋습니다. 자, 칼수로 나왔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리처드를 또 죽입니다. 여기서 죽이면 좀 아깝나? 그리고 또 살려요. 거의 반피 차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저 치료 가지고 있으니까 치료를 해주면 돼요. 이런 걸로. 오, 이게 나왔네. 이미 괜히 썼다. 자, 저는 이걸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20스테이지까지 굉장히 쉽게 깨겠죠? 이 경계탑, 이 화살탑은 에너지를 계속 깎아먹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가주셔야 됩니다. 이 화살탑까지. 안개를 걷으면 에너지가 계속 달기 때문에 최대한 화살탑까지.
가주셔야 됩니다. 빠르게. 하지만 저희에게는 관대한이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자, 깼죠? 나왔죠? 칼술의 재단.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여러분들? 피도 나왔죠? 피도 나오고 어떻게 한다고요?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 정도 설명해 드렸으니까. 리처드는 진짜 불쌍해 근데. <laughs> 리처드는 계속 죽어. 리처드 빼고, 자, 다시 살리겠습니다. 부활해. 보스한테 사용하는 것도 괜찮은데 어차피 저희 목표는 다 잡고 가는 거라. 오, 성물 획득 확률 증가. 성물 써서 얘를 먹이고, 하나 더 먹여? 그래, 먹여! 하나 더 먹여! <laughs> 좋았어. 이 정도면 엄청 많이 먹였다. 오바 떨었나? 아, 근데 아이템이 좀 남아가지고 이렇게 한 거니까 이해해주세요. 저 이걸로 가겠습니다. 뜻밖의 분노. 벌써 18에 왔어요. 오, 좋아. EP는 10% 감소였네? <laughs> 나 몰랐잖아. 여태까지 감소였어? 나는 올라가는 줄 알았잖아. 아, 당황스럽네. 아예 금색 축복 필요 없는데. 자, 어차피 마지막 스테이지죠. 얘만 죽이면 끝나요, 여러분들. 맞죠? 20단계가 끝이니까 이것만 죽이면 끝냅니다. 끝납니다. 자, 끝내러 갑시다. 누구로 할까? 어차피 부대 많아서 여기서 죽어도 이길 수 있어요. 많이 죽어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이길 수 있어요. 다음 스테이지 가면 끝나요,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끝났다. 다 까고 끝냈네, 결국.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20스테이지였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요? 이 관대한 전술이 얼마나 빨리 뜨느냐, 그거 차이입니다. 나머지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사실 관대한 전술이 초반에 뜨면 게임이 끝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관대한 전술이 나올 때까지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시면서 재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